사실 이렇게 칸막이가 있으면은 뭐 영화에서 나오는 막 경찰차 뭐 아니면 약간 이런 느낌도 나더라고요. 여러분들께서는 보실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모르겠네요. 안녕하십니까, 카몬의 붐입니다. 네, 저희 카몬에서 드디어 내 차 사기, 내 차 팔기 이렇게 사이트를 오픈했는데요. 여러분들께서 네이버에 카몬이라고 검색하셔도 되고요. 저희 편집자님께서 더보기란에 링크를 이렇게 공유를 해놓으실 거예요. 여러분들께서 요 더보기란 복사하셔서 이렇게 붙여넣기 하셔도 언제든지 들으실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요 사이트에서 내 차 사기 이용을 하신다 하시면은 30만 원 상당의 정비 상품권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어서 오늘 소개해볼 차량 그랜드 스타렉스 밴 3인 스마트 등급 되겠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밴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이렇게 막혀져 있는 경우 뭐 이런 모델도 있잖아요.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 밴 타입 되겠습니다. 2017년식의 주행거리 약 77,000km 되겠고요. 성능 기록부 띄우세요. 네, 지금 현재 쿼터 패널 쪽에 교환이 있는 차량이라는 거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서 용도 이력 없습니다. 그리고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미세 누유 있는지 확인해 봐야겠죠. 저희 항상 이렇게 짜라란 깔끔한 차량만 소개시켜 드린다는 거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서 올 양호 되겠습니다. 그럼 저와 함께 외관 살펴보도록 하시죠. 지금 현재 은색 바디 스타렉스 되겠습니다. 백화현상이나 이런 부분들 있는지도 꼼꼼히 확인해 봐야겠죠. 지금 현재 백화현상 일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면서 전면부 그릴, 앞 범퍼 휀다 확인해 주세요. 타이어 tread는 지금 현재 약 60% 정도 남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휠 상태 확인해 주시면서 사이드 미러 지금 현재 이런 세월의 흔적들은 조금씩 있다는 부분, 이런 부분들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앞 도어, 뒷 도어, 이어서 뒷 타이어 tread. 뒷 타이어 tread도 앞 타이어 tread와 비슷하게 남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. 약 60% 정도 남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휠 상태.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밴 타입을 보다 보면은 이렇게 막혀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현재 윈도우 밴 타입 되겠습니다. 이어서 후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차량 네, 3인승 밴 되겠고요. 최대 적재량은 800kg 정도 된다는 거 네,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지금 현재 후방 센서 장착되어져 있고요. 후방 카메라는 따로 없는 모습이네요. 뒷 범퍼 휀다 확인해 주시면서 휠 상태, 이 부분도 또 약간의 세월의 흔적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부분 참고해 주시면서 제가 있는 건 있다, 없는 건 없다 말씀드리잖아요. 이런 부분들. 네, 이어서 내부 공간 쭉 어떤지 살펴볼까요? 일단은 뭐 끼익끼익 소리나 이런 부분들 안 들리고요. 네, 적재 공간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적재 공간 전반적으로 쭉 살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부분들. 사실 보여드릴 거는 뭐 크게 없다는 점. 뭐 뒷도어, 앞도어 이런 부분들 이런 거 있다는 거. 사이드 미러. 외관에는 이런 모습들이 있다는 거 한 번씩 살펴봐 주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럼 저와 함께 1열 어떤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시죠. 자, 이렇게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 시동 전반적으로 잘 걸리고요. 저는 사실 이렇게 칸막이가 있으면은 그 영화에서 나오는 이삿짐 트럭 센터 약간 이런 느낌도 나고, 아니면은 경찰차 뭐 아니면 약간 이런 느낌도 나더라고요. 저는 사실 이런 차가 워낙 리뷰하는 것도 생소하고 원래 보통 세단만 리뷰를 하다 보니까 이런 적재 공간 저는 그런 느낌 많이 나던데 여러분들께서는 보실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네, 정확한 키로수 한번 클로즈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현재 보시면은 77,646km 주행거리 보여주고 있고요. 핸들 상태, TCS 이런 버튼들 기본적으로 보여주고 있고요. 네, 사이드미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윈도우 잘 작동되고요. 사이드미러. 네, 이렇게 쭉 보니까 열선 시트 3단계로 조절 가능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그리고 대시보드, 시트 상태 한번 쭉 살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반적으로 봤을 때 딱 기본에 충실한 스타렉스 3인 밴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밖으로 넘어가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17년식에 77,000 정도 주행한 스타렉스 밴 만나보셨는데요. 이 차량 같은 경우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실 수 있는 가격 1,600만 원 되겠습니다. 1,000만 원 중반대로 구입하실 수 있겠고요. 여러분들께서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셔도 되고 저희 네이버에 카몬이라고 검색하셔도 되겠습니다. 이상 카몬의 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